아, 오늘 사진빨도 못 봤네. 좋네.
아, 갈비가 두껍네.
불금이고 오늘 11월에 또 마지막 날 아이가. 응? 아이고, 우리 정훈 형님 오셨습니까, 형님? 반갑습니다. 고기야, 벌고기야. 아, 연산동까지. 형님, 오늘 그거다 아닙니까, 형님? 11월의 마지막 날, 어? 또 불금 아니겠습니까, 형님? 응? 아, 고기 살아있습니다, 형님. 솔직히 말할게, 형님. 왕대복보다 훨씬 맛있어요. 여기가 형님, 무한리필이거든요. 돼지갈비 2시간 동안 무한리필인데, 1인당 13,500원. 그리고 밥이랑 음료수 무한리필. 예, 둘이 왔습니다. 나중에 딱찌개 하나 시키가 밥 먹으면 되겠다, 맞죠?
네, 네.
고기 좀 묵고. 2시간 제가 가면은 거들날 듯. 이거 존나게 한다. 다음에 한번 온나. 아, 예, 파이어. 파이어쇼. 파이어. 오늘 사람 존나 많을 것 같은데, 호박에.
연말이야.
연말이고 이래가지고. 오늘 또 불금이잖아. 11월의 마지막, 응? 하루. 집에서 보낼 수 없었기에 저는 연산동까지 날아왔습니다. 예, 나보도 이상하이.
형님 차려입고 오셔야죠, 형님. 예, 저는 오늘, 안 입는, 요, 뭐고, 이 뭐라 하노, 이 목티라 해야 되나? 목티라 구두 신었습니다. 예. 아, 내 정도면 좀 괜찮지 않나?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어디 가서 좀 약간 안 꿀리는데. 어? 아니, 오늘 좀 형님 좀 괜찮지 않나?
네, 괜찮아요. 형님 머리가 훨씬 나아요.
예. 요 김치찌개가 단돈 2,000원, 어? 마리가 빵꾸가 똥이가, 어? 김치찌개가 어디 가서 2,000원에 먹을 수 있습니까, 여러분들? 야, 일단 근데 맛을 볼게요. 와, 약간, 와, 고기. 와,
진하게 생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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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김치찌개 막, 으이? 막 살아있다, 막, 으이? 와, 와. 네, 약간 행도 김치찌개 끓일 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. 야, 이게 김치찌개지. 그때 그 뭐 또 그거는 김치찌개, 씨발.
맞아.
김치국이지, 그냥. 와, 그러네.
진하네.
김치가 제대로 식네. 이거 딱 밥으로 먹고 이거 딱 소주 한 병 딱 먹고 먹으면서 딱 뽑아가지고 안주 딱 하면 딱, 맞지?
아, 네. 마지막에.
아.
네.
아, 살아있네. 우리 잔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풍선! 반갑습니다. 우리 잔잔님, 네, 어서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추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돼지고기, 갈비. 네, 갈비 먹고 있습니다, 저희. 네. 보이십니까? 요 김치찌개가, 응? 2,000원. 요게 갈비. 요거 갈비. 다 탔어요. 예. 아, 탄 거는 <laughs> 안 비밀. 여기가 2시간에 돼지갈비가 무한리필인데 연산동에 있습니다. 예, 연산동 지하철역 5번 출구에 나오시면, 예, 명륜 진사갈비라고 있는데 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1년도 안 됐고 사장님이 일단은 친절해요. 그리고 13,500원을 내시면 갈비 무한리필에 그 다음에 음료수 밥 무한리필, 그리고 김치찌개 된장찌개 2,000원 밖에 안 합니다, 여러분. 예, 진짜 혜자입니다. 꼭 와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 두 번째거든요. 두 번째 방문인데 그때 처음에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번째.
동생 차 타고 왔지. 이거 한 번 더 갈자. 고기. 김치찌개 들어있는 고기. 보이나? 어, 씨발, 떨어졌어. 판 갈아달라 했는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남자 게스트.
어디 가서 못 가있니?
어디 갈 겁니까? 아이고, 니가 씨발 지금 해야지.